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십육 일 미국에 불법으로 체류하던 콜롬비아 국적자들을 태운 항공기 착륙을 콜롬비아가 거부하자 고율관세 부과 및 비자, 금융 제재 보복에 나섰습니다. 즉각적으로 매우 과격하고 강압적인 보복 조치를 공표함으로써 다른 국가들이 미국의 불법 이민자 추방을 거부하지 못하도록 콜롬비아를 본보기로 삼겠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이후에 관세 시행을 직접 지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지만 이날 현재까지 아직 공식 명령은 내려지지 않은 상태다. 관련 초안은 현재 작성 중이며 미국은 콜롬비아와 관세 부과를 피하기 위한 협상을 진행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선 콜롬비아산 미국 수입품에 이십오 퍼센트 긴급 관세를 부과하고 일주일 후 이를 오십 퍼센트로 인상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콜롬비아 정부 관료 및 그 동맹, 지지자들을 상대로 즉각적인 입국 금지 및 비자 취소, 나아가 콜롬비아 정부 집권당원과 그 가족, 지지자들에 대한 비자 제재를 명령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조치는 시작에 불과하며 콜롬비아 정부가 자국이 미국으로 보낸 범죄자들의 수용 및 송환에 관한 법적 의무를 위반하도록 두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러한 보복 조치 발표는 구스타보 페트로 콜롬비아 대통령이 자국민 이민자를 태운 미국발 군용기 입국을 거부하겠다고 밝힌 직후 나왔습니다. 중남미 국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대규모 불법 이민자 추방 계획에 우려를 표해왔지만 이민자들을 태운 항공기 입국 불허 등 명시적인 거부 행동에 나선 것은 콜롬비아가 처음입니다. 페트로 대통령은 이민자들이 그들을 받아들이길 원하지 않는 나라에 머물도록 만들 수는 없다면서도 그러나 그 나라가 이들을 송환하려면 이민자들과 우리나라에 대한 존엄과 존중이 전제돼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군용기가 아닌 민간 항공기를 통한 송환은 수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콜롬비아 대통령실은 이날 페트로 대통령이 미 군용기에 타고 있던 자국민을 송환하는데 대통령 전용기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씨엔엔이 전했습니다. 나아가 페트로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 조치 등에 대응해 대외 무역 담당 장관에게 미국에서 수입되는 물품에 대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올리라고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애초에 관세 부과율을 오십 퍼센트로 적었다가 이를 삭제하고 이십오 퍼센트로 고쳤다고 에이에프피 통신 등이 전했다. 특히 페트로 대통령의 이날 발언은 지난주 출범한 트럼프 행정부의 대규모 추방작전이 개시된 뒤 미국의 추방 방식에 중남미 국가를 중심으로 불만이 커진 가운데 나왔습니다. 앞서 로이터 통신은 멕시코 당국이 불법 이민자 송환의 군용기를 동원하겠다는 트럼프 행정부의 요청을 거절했다고 지난 이십사 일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브라질 외교당국은 민간 항공편으로 도착한 브라질 국적 추방자들이 송환 과정에서 수갑을 찬 채 비인도적으로 대우받았다며 전날 비판 성명을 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씨엔엔은 콜롬비아 당국이 애초에 자국민 미국 이민자를 태운 미 군용기 이 대의 착륙을 승인했다가 돌연 거부하면서 트럼프 행정부를 놀라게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 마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은 성명에서 페트로 대통령은 항공편을 승인하고 필요한 모든 허가를 제공한 뒤 비행기가 공중에 있을 때 허가를 취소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미국과 콜롬비아 간 관세가 피할 수 있는지에 대한 협상이 진행되고 있다고도 언급했습니다. 콜롬비아의 경우 미국과의 무역에서 연간 십사억 달러 정도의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고 에이피통신은 전했습니다. 콜롬비아는 미국 옥수수 및 옥수수 재료 등을 두 번째로 많이 수입하는 국가입니다. 콜롬비아에 대한 옥수수 등의 수출로 공화당 강세 지역인 아이오와주, 인디애나주, 네브래스카주 등이 지난해 칠억 삼천삼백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렸다고 에이피통신은 보도했습니다. 이 때문에 트럼프 정부가 실제 관세를 부과할 경우 미국의 무역 적자를 줄이겠다는 정부의 목표를 약화시킬 수 있다고 에이피통신은 평가했습니다. 콜롬비아는 남미 지역에서 미국의 주요 동맹국이기도 하다고 엔와이티는 평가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는 윤석열 대통령이 십구 일 구속됐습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 발생 사십칠 일 만이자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에 체포된 지 나흘 만입니다. 서울 서부지법 차은경 부장판사는 전날 내란 우두머리 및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를 받는 윤 대통령에 대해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한 뒤 이날 피의자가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구속된 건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헌법 팔십사 조에 따라 현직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 범위에 해당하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는 적용하지 않고 계속 수사하기로 했습니다. 검찰은 법원에 납득하기 어려운 이후에 걸친 구속기간 연장 불허 결정으로 인해 피고인 대면 조사 등 최소한도 내에서의 보완 수사조차 진행하지 못했으나 특수본이 그동안 수사한 공범 사건의 증거자료, 경찰에서 송치받아 수사한 사건의 증거자료 등을 종합 검토한 결과 피고인에 대해 기소함이 타당하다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피고인의 구속 이후 사정 변경이 없어 여전히 증거인멸 우려가 해소되지 않은 점 등을 고려해 피고인의 일 차 구속기간 만료 전 피고인에 대한 경찰 송치 사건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송부 사건의 범죄 사실 중 현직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 내란 우두머리 혐의에 대해서만 구속 기소했다고 설명했다.
윤 대통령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등과 공모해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의 징후 등이 없었는데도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등 국헌문란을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계엄군과 경찰을 동원해 국회를 봉쇄하고 비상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하고 우원식 국회의장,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국민의힘 한동훈 전 대표 등 주요 인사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직원을 체포, 구금하려 했다는 혐의도 있습니다. 검찰은 비상계엄 선포 사흘 만인 지난달 육 일 군검찰과 특별수사본부를 꾸리고 내란죄 수사를 본격화했습니다. 검찰은 특수본 구성 이틀 만에 내란 핵심 피해자인 김 전 장관을 조사 도중 긴급 체포해 구속한 것을 비롯해 군사령관을 잇따라 조사했고 윤 대통령에게 피해자 신분 출석을 요구하며 수사 속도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공수처가 중복수사 방지를 명목으로 이첩 요청권을 발동했고 검찰은 지난달 십팔 일 윤 대통령 사건을 넘기기로 결정했습니다. 사건을 넘겨받은 공수처는 윤 대통령이 세 차례 출석 요구에 불응하자 서울 서부지법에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았고 두 차례 시도 끝에 지난 십오 일 용산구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서 윤 대통령을 체포했습니다. 공수처는 지난 십구 일 윤 대통령을 구속했지만 윤 대통령의 거부로 제대로 된 피의자 조사를 한 번도 하지 못했다. 강제구인과 서울구치소 방문조사도 시도했지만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결국 공수처는 지난 이십삼 일 빈손으로 윤 대통령 사건을 다시 넘겼습니다. 검찰은 이튿날 경찰로부터도 윤 대통령에 대한 내란 피해 사건 여섯 건도 송치받았습니다. 검찰은 기소 결정 전 최소한의 조치로 대면 조사 등 보완 수사가 필요하다고 보고 다음 달 육 일까지 구속기간을 연장해달라고 두 차례 요청했지만 법원의 제동으로 가로막혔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독립된 수사기관인 공수처가 수사한 사건에 대해 검찰이 보완 수사를 할 수가 없다는 취지로 구속 연장을 허가하지 않았습니다.